아휴, 임인년에 지금 뱀띠 양반들 굉장히 고생하고 오셨지. 삼 년 세월 얼마나 고생했어요. 근데 엎친다 덮친 격 그러다가 예병이 지금 또 돌아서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 해쌍년이야 도나 임인년 수전이라 열을 놓습니다. 뱀띠야 도나 각성불이 가중가중 가가후라 열을 놓습니다. 금의 수전으로 대가도 스물둘에도 나는 각성불이 남녀는 자손 나비들이라 열을 놓았으니 세상에 어찌 놓고 보자 하시면 이 자손들 나비들이야 도나 올해 운년에 임인년 수준으로다가 이 자손들 나비들이야 도나 예, 두 번 세 번의 쓴잔을 먹은 자손들도 꽤 있어라. 지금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또 도전해야지 뭐. 어디에 도전을 하든지 간에 다시 도전을 하라는 형국이 분명하다 여놓았으니 머리는 영특하고 총명한 수준이라지만 운이 따라주지 않은 형국이 분명하시니 모든 시험에 낙방수를 겪고 넘어가라는 형국이 분명하다 열을 놓습니다. 그러시니 임인년 해운년에는 또 도전을 해보라는 수준이에요. 임인년은 그래도 도전하면은 성공하는 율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도전을 모든 면에 도전을 하고 넘어가라는 형국의 분명하다 놓았으며 삼십사 세에 도나나는 자손 날비들이야 도나 이 삼십사 세 나는 양반들이 공무원 시험 뭐 이런 뭐 이런 거를 좀 많이 볼 것 같은데 어쨌거나 간에 이제 올해 그래도 어 승률은 있더라. 승률은 있지만은 올해 후년에 그래도 임인년 수준으로다가 승률은 있는 형국이다 그러시니 승률은 있지만은 인간의 사랑으로는 마음 아픈 마음앓이 어 사랑을 놓고는 가슴앓이를 많이 하고 넘어가라는 수준이라 열을 놓습니다. 혹여라도 나라의 녹을 먹기 위해서 여기저기 도서전을 한 자손 나비들이 있걸랑은 한 번 더 도전을 해보셔. 실망하지 말고 도전을 해보시라는 형국이지만은 사랑의 결실은 맺기 힘든 수준이 분명하다. 허열을 놓았으니 그런 줄을 알으시고 어다 놓고 줘보자 신이 마흔여섯에도나 나는 나라 자손 나라 대주 기주님들이야 도나 마흔여섯 해후년 수준으로다가 이제 한 곱이 넘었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작년 재작년 수준이야. 모래 위에다가 말뚝 걷어서 기둥을 세워놨으니까 올해도 좀 흔들흔들 하더라. 그러니까 태풍이 불어도 걱정이고 비가 소낙비가 쏟아져도 허물어질까봐 걱정인 수준이라 여놓았으니 어떠 어떤지 간에 제대로 돼서 제대로 공구리 쳐서 만들어야죠. 그러니까 모래 위에다가 기둥을 세워 껄랑은 저기다 미련 두지 말으시고 훌딱 뽑아가지고 다시 이 기둥을 다시 마른 땅에다가 그저 굳은 땅에다 박으셔. 그래야지만이 내년 수전으로다가는 그래도 좋은 결실이 나온다고 하시니 모든 면에 거기에 미련을 두지 말으라는 수전이 분명하다 열을 놓습니다. 그러니 내년 수전 올가을 수전부터는 그래도 좋은 일이 많이 있어라 하지만 초반기에는 너무 얼마나도 힘이 드는 수전이 분명하다 열을 놓습니다. 힘드는 것만큼 그래도 땅은 굳어갈 형국이 분명하다 여놓았으니 초반기를 보지 말고 하반기를 놓고 보고 가셔라 하는 형국에 분명하다 열을 놓습니다. 쉬운 여덟에도 나는 나라 대주 기주님들이야. 이분들은 어찌 보면은 이제는 삼재 끝났으니 한 고비 넘었구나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제대로 고비가 넘어가지 않은 수준이 분명하다 하여 놓았으니 배가 산으로 산에 가서 있는 그런 형국이다. 그러니까 그걸 또 끌어내리려고 그러면 힘드시겠죠. 그렇지만 끌어내려서 강에다 띄워야지만이 그 배가 제 역할을 한다고 그랬어요. 일단은 뭐든지 다 역으로 다 간 것 같으니까 이제 제대로 자리 잡아서 제대로다가 변동을 시켜라. 그래야지만이 이 강에서 이제 이 배가 제 물을 만난 것 같다. 그런 해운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끌어내리려면 힘은 드시겠지만 일단은 그 배를 끌어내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뭔 소리인지 알아들으실지 조금 어렵기 어려운 것 같으시지만 일단은 내가 뭔가 시작을 해놓은 거는 다시 시작을 해라. 음. 끌어내려서 다시 하는 거로다가 시작을 해서 강에다 배를 띄워야지 배가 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다. 이게 지금 산에 가서 있거든요, 배가. 어, 그러니까 그러지 말으시고 그걸 끌어내려서 다시 배, 강에다 배를 띄워라 하는 형국에 분명하다. 어여를 놓았으며 어찌 놓고 보자 하시면은 이러니 저러니 해도 여자분들이야 두나 자체 자궁적으로다가 이상이 많이 오라는 형국에 분명하다 여놓았으니 예, 자궁적으로 다 조심 많이 하셔야 돼요. 잘못하면 이게 뭐 암이다 혹이다 이래가지고 좀 그런 일을 겪어야 되고, 남자분들은 뭐라고 그래요? 그거를 전립선, 어, 전립선을 조심하고 넘어가야 되는 형국이 분명하다 여놓았으니 조금 이상하면 그거에 대해서 신중을 기하고 넘어가시면 그래도 좋아라 하는 형국이라. 이 배를 끌어내리면 이제 강에 띄워졌기 때문에 제대로 이제 제 길을 따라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산에 있으니까 그걸 끌어내려야 돼요. 그러니 그런 줄 알으시고 칠십에도 나는 대주님들이야 누나 이제는 시골로 다 가는 양반들도 많이 있을 것 같고, 음, 어떻든지 간에 이제 자손으로다가 또 근심 걱정이 많이 왔어요. 이 칠십 세 나는 양반들.
어, 그러니까 자손으로다가 어, 여자 양반들은 참 자식 때문에 신경 많이 써야 되고 골머리 써야 되고 막 이러는 그런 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어느 띠에 어느 몇 살 먹은 자손이 있든지 간에 자식으로다가 풍파가 좀 있어라. 그러니까 자손 때문에 돈이 좀 나갈 일이 꽤 있구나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일단은 자손들하고 돈을 이렇게 주고받고 그럴 때 조금은 이 제대로 알아보고 자손궁을 도와줘도 도와주셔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빈도가지 물붓기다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러시니 올해 운년 수전에는 그저 좋은 시기가 오는 줄 알았더니 그것 또한도 아니라는 수전이랍니다. 그러시니 자손궁으로 인해서 돈이 나가라는 수전이 분명하시니 내가 여태까지 근근히 모아서 어, 펼친 돈이 지금 자손궁으로 다 인해서 분, 어, 흩어지는 그런 해운년이다. 그러니까 자손궁한테 돈을 만약에 건네고 주시는 양반들이 계시면 잘 알아보고 확고하게 굳혀진 데다가 돈을 투자를 하셔라. 자손이라도. 그래야지만이 그래도 그 금전이 남아있는 수준이지. 아차 잘못하면은 그 모든 금전이 나는 평생을 쎄빠지게 벌었다는데 자손이 버리는 건 한순간이더라. 음, 그래서 올해 운년에 어떻든 자손궁에다가 돈을 미루시려고 치면 제대로 제대로 알아보고 조금은 시간을 두고 생각을 하시고 자손궁을 투자를 하셔요. 그래야지만이 그래도 내가 인생을 잘 살았구나 싶지, 그렇지 않으면은 평생 칠십 세 동안에 모은 금전이 하루아침에 자손으로 인해서 풍지박산이 나는 그런 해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임인년에 어떻든지 간에 자손으로 인해서 세상 없어도 이 금전이 흐트러지는 그런 해운년이에요. 그리고 예, 이 칠십 세 분들이 어, 좀 몸이 안 좋으신 분이 있다 그러면 이런 분들은 조금 소생하기 힘든 그런 해운년이다. 근데 이 병세가 지금 작년, 재작년 어, 이렇게 시작이 됐을 건데 완벽하게 지금 낫지를 않는 그런 해다. 그러니까 병원 신세는 계속 지고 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을 다 일일이 봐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은 뭐 띠별로 다 이렇게 하니까 제가 보기에는 나오는 건 이렇습니다. 음. 건강하세요.